그거 좀 멋있게 나왔고요.
음.
조상님들이 국화를 가을의 계절이라고 상징하는 것이 음, 국화, 국화고, 저 그림 그리고 동양화하고 글씨 쓴 분들이 이, 이 난과 매랑 국죽을 칠 때,
음. 이걸 그린 시기가 어떻게 되나요?
어, 작년, 재작년 그 시기에 했던 거예요. 이게 삼 년 됐어요. 예.
음.
박수.
잘 알았어요?
강의 중에
예.
김장 몇 포기 하셨어요?
우리야?
네.
이십 킬로그램짜리 여덟 박스.
그, 그러면 대충 몇 포기죠?
그러면 한 칠십 퍼센트 되나?
한, 와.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곳은 우일분재원입니다. 오늘은 백산 이상채 선생님을 직접 만나 뵙고 작품에 대한 설명을 듣기 위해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네, 함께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가자. 자.
예.
아, 신시계.
<laughs>
금인데, 금.
그렇군요. 그 국화는 한국이 겨울에, 겨울과 가을의 상징이야. 저게.
음.
음, 국화의 계절이니까.
음.
저 국화는, 그, 저, 저 국화는, 음, 우리나라에서 가장 이제 선비 위치에 학문을 많이 가진 분들이 국화를 그렇게 좋아했어요.
음.
어, 그리고 저 국화는 우리나라 토종적인, 에, 시골 가면은 그 울, 울타리, 또 장독 뒤에 그런 것을, 그런 이, 이 국화 소국을 많이 숨고 향이, 국화의 향이 엄청나게 그 향을 풍겨줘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에, 우리 조상님들이 국화를 가을의 계절이라고 상징하는 것이 이 국화, 국화고, 또 우리 조상님들이 차로, 차, 먹는 차, 물 있죠?
음. 음. 네.
차, 저, 그 물을 끓여서 저거를 따서 지금 물들여 해갖고 그 향으로 또 마시고 그랬어요. 저, 그러니까, 그러니까 식용, 식용유도 된다.
음.
아, 그런 말을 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게 엄청나게 이 국화라는 것이 우리 국민들이 가을의 계절은 뭐, 뭐냐? 아, 꽃이 뭐냐 하면 국화. 그래요. 어, 어.
음.
그렇습니다. 예, 예.
네. 음. 네.
예.
음.
그거 좀 멋있게 나왔고요.
음.
예. 우리나라의 그 이 난 그림은 초기에 사계절을 표현하는데, 첫째, 두 번째 저 매화를 상징했고, 두 번째는 난을 상징했어요. 그래서 난 그림은 어, 선비와 아, 같다 해서 어, 봄에 제일 먼저 매화 난이 꽃이 피면은 우리의 사계절의 상징에 우리 이 농민들이나 마, 만물이 회성한다고, 회성한다고 해서 어, 농사법이 이, 등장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어, 이 난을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렇게 좋아했고, 어, 또 나는 그렇게 이 동양학 그림을 그릴 때에 이 선을 상징하죠. 선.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어디까지 선이에요. 그런데 이 선이라는 것을 글씨를 쓰고 어, 지로하면, 우리 선비들이 지로하면 그 먹물이 남아 있어요. 그 먹물을 이제 남은 것을 이제 이, 이 문인화에 난을 치고 어, 매화 치고 국화 치고 그랬어요. 그런데 이제 그것으로 인해서 이제 우리 이제 지금은 어, 사군자라고, 옛날에는 사군자인데 지금은 문인화라고 그래요. 어, 그래서 이제 그렇게 표현하고, 이제 이 난, 그런 난을 그릴 때는 일 번, 이 번, 삼 번, 이제 칠 번까지 있어요. 어, 칠, 그런데 일 번, 이 번 여기서 그림을 그린다면은 첫째, 요거, 이, 여기를 그림을 통해서 분필로 표현해 봅시다. 자, 이것은 일 번, 다음에 이 번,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리죠.
음.
그리고 그런 다음에 이제 사람 눈, 그 동물의 어빼미 눈처럼 생겼잖아요.
네.
거기서 찍어서 이제 여기서 이제 이 번이니까 삼 번 찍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갖고 이렇게 이제 이것이 이제 한, 한 촉이에요. 어, 난의 한 촉이. 그래갖고 이제 실을 상징한 것이 여기다가 찍고 하나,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찍어요. 이렇게 찍고, 이제 그리고 이제 삼 번 했으니까 이제 사 번, 오 번, 육 번을 해야 되겠죠? 여기서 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또 여기서 딱 이렇게 딱 이렇게 되죠. 여기서 또 이렇게 원형을 이렇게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음 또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자, 그 다음 여기서 이 이제 갑자기 촉 낙이랑 딱 딱딱 찍고, 여기서 또 하나 이렇게 칠 번 넣고 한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나르시고, 이제 그 다음에 이거 이제 꽃을 한다면 이렇게 이제 꽃촉을 여기서 이렇게 하고, 이제 꽃도 여기 보, 보시면은 이것도 일 번, 이 번 있어요. 첫째 일 번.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제 꽃 서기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난이 쳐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 난을 이렇게 치는 것이 되고, 이제 밑에, 이제 난은 산에 가면은 바위가 있죠. 바위 솔밭 밑에 흙 있죠. 이제 흙과 바위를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한다면 이제 여기서 재밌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바위 덩이를 이렇게 한 다음 이제 또 이제 또 절개니까 대나무를 이제 여성과 남자와 또 여기서 여기서 등장할 때는 이제 이것은 또 여성적이고 꽃이 피기 때문에 여성적을 상징하고, 대나무는 남성적인 걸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대나무를, 자, 대나무를 여기서 볼 때는 저 선생님들 보다시피 먼저 난이기 때문에 난을 치고, 여기서는 겨울과 가을을 상징하니까 늦게 대나무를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서는 이렇게 쓰면 이제 대나무를 상징했을 때 여기 뒤에다가 뒤에다가 자, 대나무 치는 거 보세요. 자, 여기서 딱 끄래요. 또 여기서 딱 끄래. 또 끄리고 여기서 딱 끄리고 딱 끄래. 여기, 여기 이게 매듭이에요. 대나무 매듭. 자, 여기서 또 마음심자. 마음심자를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했으니까 매듭에서 대, 대, 이제 그 잎줄기가 나오죠. 여기서 또 마찬가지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여기서 이제 또 대나무 반대 방향. 여기서 일자가 되면 안 돼요. 여기서 이렇게 나오고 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나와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댄잎. 자, 이렇게.
또, 자, 여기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 만들고 이런 식으로 난을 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저, 어, 저 그림 그리고 동양화하고 글씨 쓴 분들이 이, 이 난과 매랑 국죽을 칠 때, 이, 그 대상, 우리 이제 서양색으로 하면은 그 뭔가 대상 갖다가 그 모방을 해서 그런 걸 그리죠. 근데 우리나라는 사군자가 아, 동양학에 들어가는데 이것을 해야 먹맛을 알고 선, 선을 안다 해서 우리 선생님들이 이 또, 어, 옛날 이조의 그 유명한 선생님들이 오대자들이 그런 것을 저희들한테 그렇게 강조를 하면서 난 공부, 대나무 치는 법, 국화 치는 법, 어, 그, 그런 식으로 가르쳐가지고 이제 산수화법으로 들어가고 그래요. 그리고 먼저 하기 전에 글씨부터 가르쳐요. 이 난에 대해서 시를 써야 돼, 시를 써야 된다 이거야. 옛날에는 한문에 풀이해서 모든 국민들이 이 한문을 풀이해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한문을 썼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또 우리 저 작가들 또 하는 소리가 한문을 쓰는 사람도 없지만 내가 그런 얘기를 하죠. 한글로 초등학생도 알아먹게 쓰자. 근데 오늘 그 답이 오늘 우리 제자분들이 와서 그래서 이제 글귀대로 나는 그림을 그렸는데 또 오늘 어, 또 한 제자가 자기 이 그 비슷하게 그, 그 그림에 비교해 갖고 그 못을 했는데, 그러지만 만천하 사람들이 보려면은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거예요. 그 글귀와 그림과 맞아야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옛날 양반들은 그렇게 평을 했던 거예요.
이 작품의 제목이 어떻게 되나요?
예, 이, 이 난, 어, 난초는 이 향기를 내품으면, 난초는 향을 내품으면, 어, 아름답고 향이 풍요롭고, 어, 마음이 깨끗하다, 그런 마음으로서 이렇게 표현을, 글을 쓴 거예요.
이걸 그린 시기가 어떻게 되나요?
시기는, 시기는, 에, 여기 시, 시기는, 어, 작년, 재작년 그 시기에 했던 거예요. 이게 삼 년 됐어요. 예.
음,
자, 이상입니다. 예.
네.
어.
감사합니다.
박수. 이거 한번
잘 하셨어요?
강의 중에.
네.
김장하시다가.
예, 미끄러져갖고 쭉 떨어져 보네. <laughs> 아, 괜히 실수했네.
선생님, 저희 김장 몇 포기 하셨어요?
우리야?
네.
이십 킬로그램짜리 여덟 박스.
그, 그러면 대충 몇 포기죠?
그러면 한 칠십 포기 되나?
한, 와.
이 호랑이는 털하고 눈하고 입하고 꼬리하고 어, 그 생명쟁이, 생명이 살아있는 그 살아있는 상징이기 때문에 에, 호랑이의 뜻 그리는 표현이 그렇게 그린답니다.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께서도 호랑이 감상할 때는 그것을 깊이 하나하나를 관찰하셔 보시면은 아, 좋겠네요. 예, 그러니까.